자, 한 달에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가 우리 어, 바닷길이 열리는 날입니다. 그쵸? 오늘의 그날을 축제에서 함께하는 축제고요. 자, 그 바닷길에 열리는 현상을 자, 무슨 현상이라고 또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또 우리 뒤에 어머님, 내 뒤에 어머님, 내 모자 쓰신 어머님 정답입니다. 모세 현상 나와주시면 선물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어머니 감사합니다. 모세 현상, 바닷길이 갈라지는 현상을 모세 현상이라고 합니다. 파주 부산보다 멀다 하시는 분 계세요? 제주도. 아, 우리 어머님 제주도, 아, 아 주민등록증 꺼내셨습니다. 제주도 인정, 제주도 인정. 하나 가지시면서 제주도 인정. 자, 이렇게 어, 멀리서 이렇게 대전, 대구, 부산, 전국 각지에서 모이셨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자리를 더욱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기에 더 멋진 무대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중간중간 여러분 많은 이벤트 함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혹시 에스엔에스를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의 이 축제의 무대를 사진을 찍어서 함께 올려주시면 무창포, 무창포 신비의 바닷길 축제 올려주시면 제가 중간중간 많은 선물 많이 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박수! 자, 나오세요. 조용히 합시다. 우리 아들 선물! 하!
저녁 노을 지고
하! 하!
달빛 내 작은 불꽃으로 내 마음을 날려봐. 저 들판 사이로 가면 내 마음에
자, 제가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함성도 부탁드리고요. 자, 제이십일 회 무창포 신비의 바닷길 축제 그 둘째 날을 화려한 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함성! 아, 네, 우리 일어나신 우리 아버님, 아버님께 선생님께 선물 드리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박수 주시고요. 자, 여러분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입니다. 여러분 에스엔에스에 계속 또 사진 업데이트 해주시고요. 자, 어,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무창포 우리 또 신비의 바닷길 축제를 알게 하고 또 더구나 오늘 제일의 신비의 바닷길 기타 뮤직 콘테스트 그 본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, 모두가 즐거운 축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대상만이 남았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 예상했던 팀이 벌써 나오셨나요? 아직 안 나오셨습니까? 그러면 대상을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천십구 년 제이십일 회 무창포 신비의 바닷길 축제 통장 조연들 대상 축하드립니다. 서울 경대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박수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상장 대상 서울연기. 귀하께서는 대중문화 저변 확대를 위하여 무창포 신비의 바닷길 축제 추진위원회가 주최하는 통기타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드립니다. 사진 촬영 내갑니다. 차렷 하나 둘 셋. 어, 네, 멋진 포즈. 자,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웃어주시고 하나 둘 셋. 축하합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, 어, 행복한 시간 되셨습니까? 자, 여러분 더 내일은 더 행복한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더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열한 시 방향, 열한 시 방향을 봐주세요. 열한 시 방향. 약 육 분가량, 육 분가량 여러분 화려한 불꽃놀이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카운트다운 십부터 들어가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십, 구, 일, 일, 발사!